욥기 육 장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욥기 육 장 앞부분을 생각을 잠깐 해봅시다. 욥이 이제 자기 자신을 변호하죠. 변호한다는 말보다는 자기 자신에 담고 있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 그 기억이 납니까? 욥이 어, 친구들과 자기와의 벌어진 일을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죠. 어, 사막에 와디가 있다. 오아시스죠. 근데 그 오아시스가 항상 사시사철 물이 넘쳐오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에 따라서 물이 넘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물이 다 말라버리는 그런 와디다. 이 간헐적인 와디가 되었는데 거기 지나가는 어, 대상들이 있었다. 그들은 그 와디에 가면 물이 있어서 목을 축이고 또 자기 약대에게 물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 그래서 행로의 권에서 가까스로 가까스로 그곳에 도착해보니 아플싸. 전에는 그것이 물이 많은 곳이었는데 이제야 보니까 물이 다 말랐더라. 그래서 그곳으로 가자고 했던 사람도 곤란에 처해졌고 또 그곳에 와서 물을 구했으나 물을 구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쩔 줄을 몰라 했다. 그리고 여기저기 헤매다가 어떤 이는 죽기도 했다. 그죠? 그런 얘기를 욥이 하는 거예요. 그 뒤를 이어서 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 원문을 좀 보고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실로 이제 너희들은 그와 똑같이 되었구나. 너희들이 몰락한 것을 보고서 겁을 잔뜩 먹었구나. 자, 여기서 욥은 자기 자신을 어떤 그 와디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존재라는 거죠. 너희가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다는 말을 듣고 급히 서둘러 왔다. 그래, 그건 참 고마운 일이다. 근데 너희가 나에게 와서 뭐를 바라, 바랬더냐? 와서 나에게 넘치는 물이 있는 오아시스를 바랬더냐? 나는 지금 다 물이 고갈된 와디와 같다. 나는 이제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나의 그 모습을 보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는 것을 너희들이 감지하고 마치 오아시스에 물을 구하러 왔다가 물이 없음을 보고 실망했던 자들처럼 너희도 지금 그와 똑같은 상황에 처해져 있는 거 아니냐? 내가 이렇게 몰락한 것을 보고 하루아침에 무너진 것을 보고 너희들은 오히려 겁을 잔뜩 먹었구나. 지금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욥은요, 이 말을 하면서 한 가지 여기에 문학적인 기법이 쓰인 거예요. 문학적 기법 가운데 암시라는 게 있어요. 제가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죠? 와디인데 항상 그 메마른 것은 아니에요. 또 조건만 갖추어지면 그 와디에 물이 풍성히 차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떤 거예요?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와가지고 말이죠. 지금 물을 구할 처지가 아니잖아요. 아우, 욥이 왜 이렇게 말랐나? 욥이 왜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는가? 아이고 불쌍해라. 하나님 다시 채워주세요. 이걸 해야 되는데 지금 욥의 목을 졸라대면서 이제 욥이 완전히 인생 끝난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지금 이렇게 문학적인 기법으로 재치 있게 그 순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십이 절 다음 줄 보시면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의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 내게 이것저것을 달라고 내가 언제 말하기라도 했느냐? 너희들의 힘 닿는 데까지 나를 위하여 뇌물들을 달래기라도 했느냐? 내가 언제 너희들을 보러 어? 이것도 달라 저것도 달라 했던 적이 있느냐? 오히려 너희가 나에게서 가지고 가면 가져갔지 나는 너희들에게 손 내밀은 적 없다. 그리고 너희들의 힘 닿는 데까지 나를 위해서 뇌물들을 내가 요구했던 적도 없었다. 지금 욥은 자기의 그 처지를 그들에게 이렇게 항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구절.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원문을 보면 원수의 손에서 나를 빼내달라고 했느냐? 공포를 일으키는 자들의 손에서 너희더러 나를 구출해달라고 했느냐? 이게 이제 우리식으로 하면 이겁니다. 내가 여지껏 살면서 너희들에게 아쉬운 소리 한 번도 한 적도 없거든. 그리고 너희들이 싫은 소리 한 적도 없고 너희들에게 내가 뭘 요구하거나 또 아주 무리한 부탁을 하거나 한 적도 없는데 너희들 왜 나에게 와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느냐? 지금 그 투예요. 이십사 절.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이제부터 이제 우리 성경의 번역과 원문의 내용과 좀 달라요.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 나에게 가르쳐주라. 나도 침묵하고 싶다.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라. 너희들 그렇게 나에 대해서 자꾸 공격만 하지 말고 좀 나에게 가르쳐줘라. 나도 모르겠다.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그러니까 너희가 좀 나에게 좀 말을 좀 해줘라. 나도 이렇다 저렇다 말하고 싶지 않다. 평상시 내가 어떠했는지 너희들이 모르느냐? 그러니 내가 도대체 무엇이 잘못됐는지 좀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좀 해줘라. 지금 욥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오 절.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원문 이렇습니다. 이치에 맞는 말인데도 왜 이리 아프다, 아프냔 말이냐, 말이다. 너희들이 하는 꾸짖음은 무엇을 입증하려는 것이냐. 그래, 너희들이 지금 틀린 말은 아니야. 다 옳은 말을 하고 있어. 하지만 너희들이 이치에 맞는 그 옳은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너희들의 그 말을 듣는 내 마음은 왜 이렇게 아프단 말이냐. 지금 욥은요, 너무나도 괴로운 거예요. 그런 것이죠. 욥이 지금 경험하는 것은 그 말이 옳다가 아니에요. 옳지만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 욥에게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도 욥의 친구들은 와서 욥에게 자꾸 싫은 소리를 하고 욥을 지금 꾸중하고 군박하고 막 공격한다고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에게 그렇게 말을 해서 무엇을 도대체 얻고자 함이냐, 무엇을 입증하려고 하는 것이냐 하고 욥이 지금 항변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육 절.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내가 하는 말들을 꾸짖으려는 생각을 너희들이 하는가 보구나. 하지만 자포자기한 자의 말들은 바람과 같을 뿐이니라. 이제 우리식으로 하면 그겁니다. 왜 내가 하는 말을 이해해 줄 생각을 안 하고 자꾸 꼬투리를 잡느냐? 꼬투리를 잡아서 왜 자꾸 나를 공격하느냐? 그러나 난 지금 자포자기한 상태다. 자포자기한 자의 말은 사실은 바람과 같은 거 아니겠느냐? 내가 지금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싫다 그런 거 아니지 않느냐? 너무나도 괴롭고 힘드니까 이 과정에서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 것일 뿐이다. 내가 너무나도 고통스러우니까 이 환경 속에서 내가 도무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지 않느냐. 지금 그렇게 욥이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이십칠 절 보십니다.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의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고아에게 화를 내봤자 너희들만 낭패를 보게 되지. 너희들은 친구를 상대로 장사할 모양이로구나. 이 욥의 이제 푸념이에요. 그렇죠. 이 말씀 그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아라고 하는 것은 아비가 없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없는 어린아이에다가 자기가 그냥 막 성질을 부리고 화를 내봤자 그 뭐 고아에게 그 말이 먹혀 들어가겠어요. 그 고아를 혼내키는 그 사람만 낭패를 보는 거죠. 그리고 친구와 이 관계 속에서 서로 사귐을 가져야지 친구를 상대로 장사할 모양이면 얼마나 좀 얌체 같은 짓입니까? 지금 너희들이 지금 하는 그 짓이 이와 똑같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이 욥은 친구들을 향한 한결같은 마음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원문 이렇습니다. 이제 기꺼이 방향을 바꾸어 내 입장이 되어주게나. 너희들의 얼굴에다 대고 내가 거짓을 고하겠는가? 근데 이 진심을 친구들이 안 믿어줘요. 근데 우리는 욥기 전체를 한번 어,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욥의 이 말이 진실인 걸 알죠. 여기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봐. 이런 말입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의 그 입장에 서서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상대방을 이해해주는 것은 참 중요한 겁니다. 이걸 우리는 다른 말로 감정이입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어, 상대방의 그 감정 속에 우리 자신을 한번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아, 오죽하면 그랬을까나. 오죽하면 저가 저랬을까. 얼마나 힘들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저가 저랬을까. 요 생각만 가지고 살아도 여러분 인간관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에 설 수 있는 이런 아주 큰 마음을 좀 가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고통당한 사람의 심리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누가 자기와 같은 입장을 좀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요 말은요, 사실 그, 어, 친구들을, 욥의 친구들을 자극하는 말이 되기도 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원문은 이렇습니다. 돌이켜들 주게나 내가 간청하네. 불의한 자가 되지 말게나 돌이켜들 주게나 나의 의로움은 제자리에 여전히 그대로 있단 말일세. 이거 이런 얘기예요. 친구들, 나는 바뀐 게 없어. 옛날이나 지금이나 내 마음은 한결같아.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그 마음이 바뀌질 않았어. 너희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야. 다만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 뿐이야. 그러니까 너희들 좀 제발 이렇게 좀 나에게 돌아와줘. 내가 간청하는데 그냥 알지도 못하면서 자꾸 그렇게 얘기하지 말어. 나는 여지껏 내 의로움을 저버릴 생각이 없어. 즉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욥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말을 들을 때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거 교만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절대 욥은 교만이 아닙니다. 이게 진실한 마음이에요. 자, 마지막 삼십 절입니다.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원문 이렇습니다. 나의 혀에 불의한 것이 존재하겠는가? 나의 입천장이 불행을 구별치 못하겠는가? 욥은 자기는 지금 사실 어, 죄 때문에 이런 일을 겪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일이 참 뭐라 할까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어떠한 그 시련 혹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불행이라는 걸 내가 왜 모르겠느냐. 그러나 그 어려운 일을 겪어보니 너무나도 힘들고 내가 너무나도 견디기 어려울 뿐이다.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은 이것을 고깝게 들어요. 어, 내일 시간에는요, 또 칠 장도 역시 욥이 했던 말들입니다. 욥이 했던 말들을 쭉 보면서 우리가 이 어려움 처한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그 기회가 될 줄로 압니다. 오늘 욥이 했던 말들 보니까 많이 이해가 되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